안녕하세요. 오늘은 자카란다라는 꽃을 한번 심어 볼 거예요. 여러분들 혹시 자카란다라는 꽃을 아시나요? 이것은 호주 벚꽃의 일종입니다. 이름은 자카란다이고요. 지금 보시는 것은 자카란다의 씨앗입니다. 오픈해보면 이 안에 씨앗이 있어요. 이렇게 너플너플하는 씨앗들이 있는데, 자, 이것을 심기 위해서 우선 해야 될 것은 자카란다 씨앗을 한번 불려줘야 돼요. 하루 동안. 물에다가 자카란다 씨앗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물에 잠그게. 자, 이렇게 해서 하루 동안 놔두시면 자카란다 씨앗이 불겠죠. 그리고 난 다음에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제 불려놓았던 자카란다 씨앗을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자카란다 씨앗은 어제 이렇게 불려놓았고요. 자, 씨앗을 심기 위해서는 흙이 필요합니다. 흙에다가 구멍을 뚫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전 이 정도로 뚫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다가 어제 불려놓았던 씨앗을 한 칸에 하나씩 넣어줄 거예요. 이렇게 씨앗이 있죠? 이것을 하나씩. 씨앗을 심고 이것을 덮어주시면 됩니다. 구멍이 안 보일 정도로 살짝 덮어주시면 됩니다. 씨앗을 다 심었으면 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. 물은 땅이 충분히 젖을 정도로 물 줍니다. 자, 이 정도면 된 것 같고요. 이렇게 하고 이것을 비닐로 덮어주시면 좋습니다. 이런 식으로 비닐로 덮어주시고 이러면 2주 정도 있다가 싹이 나옵니다.